안녕하세요, 카인드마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브랠라입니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너무 바쁩니다.
<laughs> 많이 바쁘시죠?
부업도 하고 본업도 있고 제가 또 십이월에 결혼을 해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한다고 너무 바빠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바쁜 게 더 좋잖아요, 그죠? 그래도.
네, 항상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네네. 바쁜 거는 누군가 날 찾아주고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거니까, 그죠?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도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
네.
네. 오늘은 이제 대표님이 찾아오신 키워드들을 기준으로 물건을 한번 찾아볼게요. 같이 찾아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대표님 지금 찾은 키워드가 첫 번째는 폴드 거치대, 두 번째는 용띠 아기, 세 번째는 안전벨트 인형, 네 번째가 이제 역류 방지 쿠션. 이렇게 네 가지 키워드를 찾으셨는데, 일단 제가 키워드를 확인한 결과 정말 좋은 키워드를 찾으셨어요. 꾸준히 우상향하는 키워드를 잘 찾으셨더라고요. 이제 키워드만 찾는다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좋은 상품을 또 찾아야 돼요. 그죠?
음.
좋은 상품을 찾기 위해서 처음에 좀 어떤 거를 보면 좋은지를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네.
처음에는 이미 팔고 있는 경쟁자의 상세 페이지하고 리뷰를 먼저 파악합니다. 예를 들면 아까 폴드 거치대라고 했죠?
네.
폴드 거치대 라고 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들이 나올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일 등부터 얘가 잘 팔고 있는 판매자가 있는데 좀 내려가 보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판매자도 올라오죠, 일 등에. 자, 이런 것들. 그럼 여기서 이제 일 등 제품을 볼게요. 광고 빼고 일 등 제품에 들어가서 보는 겁니다. 이제 상세 페이지를. 상세 페이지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아, 역시나 직관적으로 뭔가 지아이에프나 이런 것들을 넣었네요. 그죠? 예, 바로 이제 딱 붙일 수 있다. 그 다음에 강력 접착제다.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게끔 묘사를 잘한 것 같아요. 그럼 결국은 대표님도 나중에 상세 페이지 만들 때 이런 부분을 다 참조하시고 벤치마킹을 하셔야 돼요.
네.
그죠? 예. 자, 이런 상세 페이지들 쭉 내용을 또 훑어보시고 좋은 점들을 여기서 확인하고 그 다음 단점을 봐야 돼요. 단점. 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와야 되니까 단점은 리뷰로 들어가서 평점 낮은 순 있죠? 여기 눌러서 한 개밖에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쭉 보는 거예요. 아, 케이스가 있으면 충전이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흡착력이 떨어진다. 소리가 거슬린다. 발열도 심하다. 이런 단점들을 쭉 훑어보시면서 이런 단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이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경쟁사 분석을 하고 상세 페이지 보고 리뷰 안 좋은 걸 보면서 아, 요런 걸 보완할 수 있는 제품을 내가 찾아야 되겠다고 정리를 해 놓는 거죠. 정리를 다 한 다음에 도매꾹 있죠. 도매꾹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
이 키워드로 제품이 있는지를 먼저 한번 볼게요. 폴드 거치대라고 칩니다. 제품들을 보면서 아까 리뷰나 이런 부분들 낮은 평들이 보완될 수 있는 제품인지를 한번 보는 거죠. 이것도 무선 충전이 되는 거네요. 이 로그인을 해야 가격이 표시됩니다. 도매꾹은 가격이 도매꾹 지금 비싸네요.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지금 삼만 원 초반대가 대부분이네요. 그죠? 삼만 원 중반대, 거의 삼만 원대, 그죠?
네.
싼 것도 더 있고. 그러면 이 가격보다는 조금 더 낮아야 되는데 도매꾹에는 좀 비싸네요. 삼만 원, 삼만 원, 그죠? 삼만 원, 삼만 원. 그러니까 제가 가져와서 마진 붙이기가 쉽지 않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일단 싼 게 하나가 있긴 있네요. 그죠? 대표님이 일단 좋은 키워드를 찾았더라 하더라도 실제 도매 위탁 사이트나 이런 데서는 좋은 제품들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제 이 제품은 좀 걸러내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도매 사이트에서 더 물건을 찾아보는 경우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다른 사이트를 좀 더 찾아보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 두 번째 제품이 이제 용띠 아기. 용띠 아기를 고르시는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내년이 용띠이기도 하고요.
네네.
지금부터 아마 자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기가 있으신 분들, 주부님들께서 아마 조금 관심을 가지지 않으실까 해가지고 선택을 해봤어요.
네네. 음, 용띠 아기라면 이제 용띠 아기들을 위한 어떤 제품들이겠네, 그죠? 소품들, 필요한 물건들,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다양한 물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딱 정해진 어떤 아이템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뭐 인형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뭐 보관함이라든지 여타 이런 여러 가지 디아이와이 관련된 제품들도 좀 있을 것 같고, 어, 소소한 소품들도 많을 것 같아서.
네네. 음, 네네네. 네네. 좋은 키워드를 찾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역시나 뭐 꾸준히 올라가고 있네요, 키워드가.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떤 아이템을 이제 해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겠네요. 시장 거의 아직 형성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예요, 보니까. 인형들 위주로 있고, 지금 보니까. 그죠? 옷도 있고, 그 다음에 액자 같은 것도 있고, 그죠? 여기서 이제 어떤 제품을 고르셔야 되겠네요, 그죠?
음,
근데 일단 키워드는 형성이 된 지 얼마 안 됐고 꾸준히 올라가니까 대표님이 잘 기획하셔서 제품을 가져오면 팔릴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용 관련된 거 공룡, 공룡이라 치니까 여기 좀 나오기 시작하네요, 제품들. 어, 이런 것들도 있네요. 저희는 현재 도매국만 보고 있는데 다른 도매 사이트들이 많아요. 그 많은 이제 도매 사이트들에 가입을 하시면 여러 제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구글에서 공룡 인형 도매라고 치면 제품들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 여기 인형 관련된 기프트 샵 이런 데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시면 좋은 제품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안전벨트 인형이었습니다. 안전벨트 인형. 어, 키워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오천 이상 되고 매출도 나쁘지 않고, 그죠? 쭉 내려가 보면 광고 빼고 잘 파는 판매자가 많이 없어요, 진짜. 그 다음에 해외 제품도 있고. 그럼 여기는 빨리 올릴 수가 있겠죠, 상위로.
음,
그럼 이제 제품을 찾아보면 되겠네요. 안전벨트 인형이라고 해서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제품들이 나오네요. 여기서 좋은 모양이나 아까 일 페이지 없는 디자인 있죠. 일 페이지 없는 디자인의 인형을 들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왜냐하면 똑같은 제품이 일 페이지 있는 애들께 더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다른 제품으로 갖고 오셔야 돼요. 여기 일 페이지 없는 다른 제품. 그럼 여기서 찾으셔서 만약 이걸 하겠다. 아, 이건 해외 제품이네요. 이렇게 해외라고 적혀 있는 거는 해외 구매 대행이라고 해서 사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물건을 해외로 제가 받는다는 의미죠. 해외라고 안 적혀 있는 거 위주로 이런 제품들을 가져오셔서 사입을 하셔서 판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위탁으로.
네, 위탁으로. 근데 여기 보시면 최소 구매 수량이 여섯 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겠죠. 여섯 개를 한 번에 보내는 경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걸 쪼개려면 결국 제가 받았다가 다시 보내야 돼요. 이제 그러다 되면 이제 택배하고 계약이 돼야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우체국 택배나 편의점 택배로 물건을 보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대표님이 처음 하는데 도매처에서 바로 물건을 보내줄 수 있게 최소 구매 수량이 여섯 개인 거를 고르면 또 안 돼요.
사실 도매면은 한 개씩 살 수 있잖아요.
네.
도매꾹은 그럼 이런 식으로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 구매가 가능한 사이트인 거네요.
도매국인데도 한 개 있어요.
음,
아니면 두 개. 그래서 요즘에는 도매국 제품들을 위탁으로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이 힙색이라는 제품을 들어갔잖아요. 그럼 최소 구매 수량이 두 개예요. 그러면 아예 등록할 때부터 일 플러스 일로 해가 올리는 거죠.
음,
그러면 바로 보낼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구성품을 만드는 거예요. 요게 이 제품하고 이 판매자가 팔고 있는 제품하고 일 플러스 일 아니면 사은품으로 넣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 연결해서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표님이 차별화가 돼요.
음.
그래서 도매꾹 물건 팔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좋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최소 구매 수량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두 개라고 돼 있는데 또 한 개짜리도 많이 있거든요. 한 개짜리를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최소 수량 두 개면 그냥 일 플러스 일로 해서 제품을 등록해서 바로 보낼 수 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도매 위탁 사이트에서 좋은 제품을 찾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손품을 많이 팔아야 돼요. 도매꾹뿐만 아니고 다른 사이트도 많이 찾아봐야 돼요. 위탁 사이트의 장점이 빨리 물건을 찾아서 제가 배송을 안 하고 바로 물건을 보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지만 좋은 제품을 찾고 마진을 많이 붙여서 팔기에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찾고 가격은 일단 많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마진을 많이 붙인다는 생각보다는 마진을 적게 보고 일단 올려서 이 키워드로 그 제품을 가져오니까 잘 팔리는 거를 확인하고 그게 어느 정도 팔렸을 때 이제 그때 바로 중국 수입으로 사입으로 바로 넘어가면 그때는 마진을 확 개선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처음부터 일육팔팔 제품을 들고 오면 재고 부담이 있는데 일단 위탁으로 먼저 진행을 해서 잘 팔리는 거 보고 물건을 들고 오면 재고 부담이 없겠죠. 그리고 마진도 개선될 거고.
이렇게 국내 위탁 제품을 팔다가 잘 팔리는 걸 확인하고 중국 사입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할 때 이게 잘 팔려서 찾아봤더니 없으면 어떡하나요?
네네. 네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처음에 아예 도매 사이트 물건을 찾을 때부터 일육팔팔을 확인하는 거죠.
음.
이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 제품이 있다면 도매 위탁 사이트로 판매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음.
두 번째 방법은 그 제품으로 내가 판매해보니까 판매가 빨리 됐어요. 그러면 다 비슷한 제품을 다시 등록하더라도 팔릴 확률이 높아요.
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시장에서 검증을 먼저 받아보는 게 좋은 거죠. 아무리 기획을 잘하고 시장 조사를 잘했다 하더라도 잘 팔리는지 어떻게 해서 팔리고 있는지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그런 소싱하는 전략들을 만들어가는 거죠. 도매 위탁으로 찾을 때부터 일육팔팔도 먼저 찾고 등록하고 그 다음에 바꿔치기를 하면 될 거고요. 똑같은 제품이면. 근데 이제 똑같은 제품이 없다. 그 제품하고 비슷한 제품을 일육팔팔에서 갖고 와서 새로 등록하더라도 판매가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상품을 찾는 겁니다. 초보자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이게. 그 제품 찾는 게 처음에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표님 지금 생각하시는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네.
그 키워드로 제품을 두 개 제품을 찾으시고 그 제품을 찾고 나서 주문을 넣으세요. 고객한테 팔기 전에 내가 일단 물건을 받아봐야 돼요. 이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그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 사진도 찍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제품으로 어떻게 더 장점을 부각시킬 건지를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물건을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건을 사시는 동안 대표님이 이제 상세 페이지를 먼저 기획을 쭉 하시는 거죠.
음.
그 상세 페이지 관련된 기획이라든지 그런 컨텐츠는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